Ready, steady, go!
시작합니다. 근데 오늘은 조금. 응? 엄마.
응?
이 흰색이 진짜 흰색이지? 나 이게 느리게 맞추고 있어. 큐비츠?
응? 외치셔야죠.
큐비츠.
맞나요?
이상합니다, 무늬가. 어떻게? 그리고 큐비츠.
큐비츠. 맞나요? 이성승제. 카드 각각 하나씩 가졌어요?
다 틀린 것 같아. 이다.
<laughs> 너? 카드 가지세요. 그럼 2대1 카드 보여주세요. 자, 두 장 카드 보여주세요. 이야, 이겼습니다. You win.